0 이거 알아냈으니까 x에다 1 넣으면 f prime 1은 2 플러스 f prime 0. 근데 얘가 30이니까 우리가 구한 f prime 0은 28 나올 수 있겠지. 그죠? 다시 강조하는 건데 이거 시험에 나와. 무조건 풀 수 있어야 돼. 81번도 같이 볼까요? 정리하고 81번 볼게요. <clears throat> 시그마 들어가 있는 거니까 한번 천천히 보자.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똑같아. 이번에도 fx 플러스 y 형태를 준 거야. 이거는 무조건 미분계수 쓸 때밖에 안 써. 알겠지? 도함수의 정의나 미분계수 정의 쓸 때밖에 안 쓰니까 딱 그때만 쓴다고 생각해. 문제에서 f'k-f'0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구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k는 1부터 10까지니까 결국 f'1 빼기 f'0, f'2 빼기 f'0 계속 이렇게 하라는 소린데 그냥 f'x를 한 번에 구해놓으면 돼요. 뭐 k로 구해도 되지만 우리는 x가 익숙하니까 그냥 바로 쓸게. 또 정의, 도함수의 정의 그냥 쓰는 거야. 써놓고요. 또 집어넣어. 아까랑 하는 거 똑같아요. 넣읍시다. 식이 좀 달라졌죠? fx, fh, 그 다음에 x 플러스 y, xy니까 x 플러스 h, xy, fh 빼기 fx까지. 식 정리되죠? 그냥 계산까지 하자. 여기 fx 사라지고 정리했더니 limit 여기는 요렇게 먼저 하면 h 지워지고 h 0 들어가면 x제곱 남네요. X제곱 플러스 limit h0으로 갈 때 h분의 fh만 남네요. 그쵸? 이게 f prime x예요.
그리고 f'0도 한번 구하러 가볼까요? 자, 근데 f'0은 limit h0으로 갈 때 뭐 쓸 게 딱히 없을 것 같은데 h분의 fh 빼기 f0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x랑 y에 또 0 넣을게요. 그럼 자연스럽게 f0은 0이 나오고 요식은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얘인데? 결국 이렇게. 이 순서대로 따라 올라가는 게 되게 중요해. 알겠지? 얘라서 얘가 이제 이렇게 변한 거고, 이거라서 얘가 이게 되니까 결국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f'x가 x제곱 플러스 f'0이다. 이거 끝났죠? 주어진 식은 f'k 마이너스 f'0이니까 k제곱 플러스 f'0 빼기 f'0 지워지면 k제곱만 남겠죠. 이제 끝났죠? 시그마는 지금 당장 쓰는 게 아니고 계산의 마지막 k제곱 외우고 있죠? 유형 한 14번부터 좀 어려워질 거야. 13번? 아, 유형 12번 연속도 나오는구나. 그래서 좀 어려워진다. 아직까지는 괜찮죠? 조금만 더 하고 끝내자. 자, 유형 10번 미분계수를 이용한 극한값 구하기. 이거 또 방금 문제들이랑 크게 다를 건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82번 볼까? 이건 좀 복잡해 보여서 어렵게 느낄 수 있으니까. 근데 보면 두 다항함수 F랑 G에 대해서 F1 주고 F'1도 주고 G1도 주고 G'1도 주고 다 줬죠? 근데 이제 식이 좀 이상하잖아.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 있고 이러면은 뭘 어떻게 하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식을 변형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떻게?
n분의 1을 h로 치환하는 게 중요한 거야. 무한대가 나올 그 상황이 아니야 지금. 무한대는 앞에 1단원이나 2단원에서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 미분계수 정의는 무조건 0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수 형태 나오면 치환하는 형태를 계속 생각해줘. 식 바꿔볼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 밑에 쭉 깔리겠죠? 앞에 있는 n이 h분의 1로 바뀌어서. 그리고 식도 보니까 f1 플러스 h, g1 플러스 3h, 그 다음에 빼기 f1, g1 됐나요? 이것도 예전에 바이블에서 한번 풀어봤던 거죠. 방학 동안. 자, 이거 식 잘 보고, 이거 원래는 저희가 3h가 없으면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저게 3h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상한 문제가 돼버린 거야. 이거는 더했다 뺐다를 해주셔야 돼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더했다 뺐다 하는 거는 뭘 더했다 뺐다도 상관없는데, 보통은 왼쪽에서 한 개랑 오른쪽에서 한 개를 뽑아가지고 곱한 거를 더했다 뺐다 해줘야 되거든. 이것도 좀 외워야 되는 부분이긴 해. 식을 변형하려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렇게. 근데 꼭 이거 두 개를 곱한 거를 더한 거 뺀 거 말고도 이렇게 두 개를 곱한 걸 더하고 빼도 괜찮아. 그건 문제에서 크게 뭐 달라지는 부분은 아니고, 이거를 이제 더하고 빼는 걸 할 수 있냐가 중요한 거지. 왜냐고 물어보면은 저렇게 해야지만 미분계수 정의 형태가 돼서 하는 거야. 볼래요? 왜 그렇게 되는지? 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엮어주면은 limit h 0으로 갈 때 h분의 얘네들은 g1 플러스 3h로 묶이거든. 그리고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이렇게 이제 돼서 이제 미분계수 정의 형태가 보이는 거죠, 우리한테. 그리고 뒤에는 빼기 F1로 이제 묶어주면은 G1 플러스 3H 마이너스 G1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만 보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하는 방법을 모르고 있으면 틀리겠지. 복잡해. 그래서 정리해보면 여기가 f'1이거든. 이거는 이게 0 넣으면 G1이 되는 거고. 여기도 이거는 그냥 F1인 거 그냥 바로 나왔는데 이제 문제는 뒤에 건데 뒤에 거 할 수 있죠? 필요한 거 보이잖아. 얼마 필요해? 3 필요하지? 곱하기 3의 G1이죠. 그래서 3 G prime 됐어요? 정리하면 되겠다. 주어진 거 다 있잖아. F prime 1이면은 3이고 G1이면은 5고 F1이면은 2고 G prime 1이면은 2고 마이너스 1 플러스 3H 보자 보자 F1. 이거는 마이너스로 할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두 개는 그냥 미분하면 플러스야. 그래서 15 더하기 10. 이 10번 어려워요. 이거 좀 많이 변형시켜놔가지고 문제들을. 83번은 풀 수 있겠고 84번 같은 경우는 분모가 없으니까 이거는 위아래 적당한 걸로 나눠서 분모 만들어줘야 돼. 알겠지? 이건 분자만 두 개인 형태인 거야. 84번은. 넘어가서 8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화 해줄 줄 알아야 되고 86번은 할 수 있으려나?
86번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87번에 별표 쳐놓고, 이거 요번에 내신 때 엄청 헷갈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완벽히 좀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그때도 방학 동안에 한번 풀었던 문제긴 한데 이거 많이 어렵거든. 기역부터 볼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0이면 limit x가 1로 갈 때 fx는 f1이다. 이거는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이거를 기역을 f'1이라고 하면은 안 돼. 원래 f'1이잖아 왼쪽에. 이걸 f'1이라고 해서 푸는 문제가 아니야. 애초에 함수 fx 미분이 가능하려면은 fx가 다항함수라는 어떤 형태가 필요해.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말이 있어야 돼. 알겠지? 항상 그걸 생각해줘야 돼. 이것도 좀 낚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야. 다항함수란 말이나 위에 봐봐. 86번에 다항함수라고 줬잖아. 85번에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줬잖아. 저렇게 준 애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prime으로 다 바꿀 수 있고 도함수의 정의나 미분계수 정의 쓸 수 있는데 아무 말이 없어. 지금 함수 f가. F가 끊어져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절대값일 수도 있고 가우스일 수도 있는 거야. 그건 몰라. 알겠지? 그러니까 함수 fx에 동그라미 쳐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아무 조건 없는 함수 fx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기역에서는 지금 당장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라는 개념이 아니야. 미분계수 정의가 쓰이는지도 몰라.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냥 봐. 그냥 극한인 거야 이거는. 알겠지? 그냥 극한으로서 바라보면 그냥 미정계수 결정밖에 못 써요. 미정계수 결정 뭔데? 극한 존재하잖아. 분모 0으로 가잖아. 분자도 0으로 간다고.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limit는 뭐 분배하는 건 어렵지 않죠? 얘가 극한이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어차피 얘는 그냥 F1 뿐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사실 이것도 뭐 그 F1은 어차피 이 존재하는 거니까 상관은 없고, 분배하는 건 원래는 분배하면 안 되는 거지만, 그리고 여기에서는 치환할 수 있겠지. 1 플러스 h를 x로. 그럼 h가 0으로 가면 x는 1로 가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fx 분의 f. 괜찮죠? 기역 동그라미 쳐놓으면 되고, 니은하고 디귿 볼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0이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가 0이다. 이것도 미분계수 정의를 이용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그런 식 자체가 0이라는 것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또 가봅시다. 이것도 주어진 거는 그대로 그냥 갖고 있고, limit h 0으로 갈 때 밑에 있는 식을 보자. 요거부터 이제 출발하는 거야. 이게 진짜 0이 되는지 확인해 보는 건데, 뭐 우리 이 상태에서 위에다가 더하기 f1 빼기 f1 하는 거는 큰 문제는 안 되죠. 어차피 똑같은 걸 더하고 빼는 거니까. 이건 이게 f가 미분 가능하든 불가능하든 상관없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하나씩 데리고 오는 거지. 이렇게. 그죠? 여기 좀 특이하게 갈 건데 <clears throat> 얘는 어차피 거기 위에 있는 식이랑 똑같잖아. 그냥 그대로 사실 0이라고 써도 되는데 일단 쓰고, 여기서 마이너스를 얘한테 갖다 옮겨줘. 평소에 하던 거랑 좀 다르게 할 거예요. 왜냐면 평소에 하던 거는 우리가 여기가 똑같으면 그냥 f'1 바로 쓰면 되지만 지금은 f'1로 풀자는 게 아니거든. f'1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안 될지도 몰라서 그걸 당장 얘기하면 안 돼.
그럼 여기서는 이제 요 식만 봤을 때 마이너스 h를 t로 치환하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거든. 당연한 거야. 그럼 지금 이것도 주어진 형태의 식이니까 0이고, 이것도 뭐 문자는 다르지만 주어진 형태니까 0인 거 알 수 있는 거지. 문자는 중요하지 않아. 형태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처음에 0이라고 했으니까 둘 다 0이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미분계수를 풀어도 맞긴 하겠다. 그치? 왜냐면은 니은에서 위에가 f'1이고 밑에가 2f'1이잖아. 그치? 2가 앞에 빠져있구나. 상관없죠, 그래도. 앞에 2분의 1이 그냥 곱해지는 1이니까. 그래서 정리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0 더하기 0인데 어차피 얘도 0 되는 건 마찬가지. 디귿은, 그러니까 디귿 때문에 이렇게 지금 풀고 있는 건데, 왜 그렇게 풀고 있냐면은 디귿은 지금 봐봐. 1에서 미분 가능이야, 불가능이야? 1에서 미분 불가능이지. 근데 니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른쪽에 있는 거 식 풀면은 어? 저거 위에 거랑 똑같네? 저거 아까 구했을 때 f'0인 거 알아냈는데? 그치? f'0인데 어? 이거 0, f'1인데? 어? 근데 디귿 1에서 미분 불가능이니까 f'1은 없는 건데? 틀렸네? 이렇게 할 수 있다니까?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지만 fx는 1에서 미분 불가능이지. 그러니까 애초에 오른쪽 식을 prime에 대한 식의 미분계수 형태로 바꿀 수가 없어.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항상 기억해놔. 이게 되려면 뭐 그 x가 a든 상관없이 이제 fx가 미분 가능해야 돼. 그래야지만 이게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냥 무작정 이게 바뀌는 게 아니야.